한국의 명문 고등학교 순위 TOP 5를 소개합니다. 이 순위는 2024년 서울대 합격자 수를 기준으로 선정되었습니다. 5위 상산고등학교 전북. 상산고는 전국 자율형 사립고이며 서울대 합격자 36명 중 정시 33명, 수시 3명입니다. 4위 하나고등학교 서울. 하나고는 전국 자사고이며 서울대 합격자 38명 중 정시 7명, 수시 31명입니다. 3위 중동고등학교 서울. 중동고는 광역 자사고이며 서울대 합격자 42명 중 정시 36명, 수시 6명입니다. 2위 대원외국어고등학교 서울. 대원외고는 외국어 특성화 고등학교이며 서울대 합격자 45명 중 정시 21명, 수시 24명입니다. 1위 외대부고 경기. 외대부고는 전국 자사고이며 서울대 합격자 66명 중 정시 38명, 수시 28명입니다. 이외에도 더 많은 흥미로운 주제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